2023년 4월 15일 부활 8일 축제 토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의 현존을 조금 더 느낄 수 있도록 은총을 청합시다. 세상은 하느님의 장엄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내 주변에, 내 몸의 모든 부분들, 내 존재 깊숙한 곳에 함께 하시는 하느님의 현존에 대해 잠시 머물러 봅시다. 주님께 자유를 청합시다. 로욜라의 성 이냐시오는 하느님께서 학교 선생님이 학생을 가르치는 방식으로 나를 가르치셨다 고 말합니다. 하느님께서 아직 우리를 가르쳐야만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자신에게 일깨웁시다. 주님과 나의 존재를 좀 더 의식해 봅시다. 오늘 당신 자신이 어떻게 보이십니까? 당신은 어디에서 하느님과 함께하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습니까? 당신이 감사드리고 싶은 무엇인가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감사드리십시오. 유감을 느끼거나 미안함을 느끼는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용서를 청하십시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주간 첫날 새벽에 부활하신 뒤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처음으로 나타나셨다. 그는 예수님께서 일곱 마귀를 쫓아주신 여자였다. 그 여자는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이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곳으로 가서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며 그 여자에게 나타나셨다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그 뒤 그들 가운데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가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모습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 다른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제자들은 그들의 말도 믿지 않았다. 마침내 11 제자가 식탁에 앉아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리고 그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셨다. 되살아난 당신을 본 이들의 말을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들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르코 복음사가는 사도들의 직분을 강조합니다. 곧 사도가 된다 함은 십자가와 부활이 뗄래야 뗄 수 없이 같이 걸어가는 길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도가 되는 것을 막고 있는 제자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을 꾸짖으십니다. 주님, 당신은 이미 저희의 마음을 알고 계십니다. 당신이 부활하셨음을 저희가 진심으로 믿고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시대의 여성으로서 마리아 막달레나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믿기 힘든 소식을 전합니다. 그녀의 모습에서 우리는 최초로 진리를 전하는 목격자가 믿음을 전하기 힘든 어려운 현실을 봅니다. 제자들의 불신과 완고한 마음은 예수님을 실망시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결국 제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라고 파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실패를 잘 아시지만 무엇보다 우리의 당신에 대한 믿음보다도 더 우리를 믿어주십니다. 잠시 묵상합시다.
주님, 당신이 묵묵히 저희를 들쳐업고 가신 때가 있었음을 확신하게 됩니다. 저희가 알던 모르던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을 헤매고 있을 때 당신은 저희를 업고 그것을 묵묵히 걸어나가셨습니다. 나의 안내자이신 주님께 나의 마음을 솔직히 나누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